네, 베이사이드 마리나에 밤에 왔습니다. 일요일날 저녁인데 오늘 무척 더웠습니다. 무척 더워서 닭들이 그냥 숨을 되게 헐떡대리더라고요. 지금 어 이거는 배, 배를 하나? 지금 사람들이 많아요. 날씨도 상쾌하고 아직도. 근데 본래 아홉 시에 닫아야 되는데 문이 열어서 그냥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이, 저 아들 또 눈치 없이 또 사방에서 또 나가라고 한마디 들으려고. 그래서 일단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몇 시냐? 지금 열한 시가 넘었는데 열두 시가 다 되도록 여기를 열어놨네요. 뭐 좋죠 뭐 우리들이야. 하늘도 맑았고 오늘 하루 종일 지하실 책상에서 앉아 있었는데 이것저것 뭐 하고 일 처리하느라고. 아무튼 날씨가 참 좋네요. 아, 여기 아까 아홉 시까지 여기 좀 와보려고 그랬는데 와이프가 빨리 안 끝나가지고 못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료수 하나씩 딱 사가지고 왔습니다. 나가라고 하는지? 에이, 나가라고 그러네요. 그렇죠 뭐. 에이, 슬그머니 와서 슬그머니 있어야지 또 저걸 저렇게 또 표시를 내니 쫓겨나죠. 자, 나갑시다. 아이, 그, 거기에서 그렇게 표시나게 그렇게 있냐? 저 뒤에서 가만히 있다가 좀 오면은 되잖아.
They're closed.
Can't. They they told us to go out.
알어. 알어. <laughs> 근데 눈치 없게 그냥 왔다 갔다 왔다 해서 아주 그냥. <laughs> 그래도 뭐 어디, 어디야? 여기까지만이라도 잠깐 왔다가 나갔으니 좋지. 아, 저기 잠깐만 앉아 있다가 왔으면 좋겠는데. 물이 꽉 찼네. 본래 여름에 이렇게 물고기가 많으면 요런 데 물고기가 막 작은 물고기들이 잔뜩 모여 있거든. 춥다고?
I'm eating this and I'm not even cold.
아이고, 이, 지금 칠십팔 도인데 춥다고?
바람 부니까
칠십팔 도인데?
The water on the one that
아, 여기 운치 있고 저기 벤치에 좀 앉아 있고 싶었는데 아주 they closed.
They closed?
Yeah. But maybe stay here. <laughs> Around here.
Yeah.
This a good shot?
Oh, beautiful. Shot. 필터 집어넣은 거야?
No.
근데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됐어? 어디에서 찍었어? 어? 아, 저쪽에서? 아빠도 한번 그쪽으로 프레임 한번 넣어봐야 되겠다. 저 사람은 뭐 하는 거야?
Well,
배를 지금 집어넣는 거야? 빼는 거야? 근데 왜 배가 없어?
so there's nobody in the car either.
밤에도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네. 조금 있으면 열두 시인데.
지금 몇 시예요?
에? 열한 시 이제 가서 자야지.
Does that guy live there?
아, 저기에서 자더라고. 아, 여기 앵글이 멋있네. 어, 멋있어. 아침에 보니까 부시시하게 일어나더라고. 그러면은 아침에 여기에다가 뭐를 하냐면 bagel하고 뭐 하고 food 그 박스에다 넣어서 여기다 delivery 해놔. 그러면은 저 사람들이 와서 이제 부시시하게 해서 가져가. 저 사람들은 뭐야? 이쪽보다는 저쪽이 더 멋있다. 앵글이. 그지? 왜냐면은 불이 저쪽에 있어서 그래.
The actual dock is on that side.
응?
The actual dock is on that side, not this side.
Actual what?
The actual dock is on that side, not this.
알아, 알아, 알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면은 다른 말로 rephrase 해야 되는 거 아니야?
Uh, most of the time it's because I didn't pay attention.
계속. 근데 너는 항상 똑같은 말을 그냥 반복하더라.
갈래요? 좀 앉아 있을래요? 저기 벤치에 좀 앉아 있자.
I wanna walk.
일로 와, 벤치에 좀 앉아 있자.
I wanna take a walk. Can we take a walk?
아, 인전 닫았네. 그래도 잠깐만이라도 저 안에 걸어 들어갈 수 있어서 다행이네. 그랬는데 난 저 끝에까지 한번 걸어갔다 오려고 그랬는데.
I mean, we did, but Appa didn't.
그러니까 가서 그냥 나, 나 내쫓아 주십시오 하고 큰 소리로 소리 질렀잖아, 준호가. 괜찮아.
Ah, my foot! I cannot focus on me.
아우, 무슨 냄새야 이거. 아, 요 쓰레기통이 있구나. 야, 여기 전화기가 있다 이거. 얼마를 내야 돼 이거? Local call twenty-five cents야. 좀만 비켜봐, 안 보여. twenty-five cents. 이런 거 본 적 있어, 예림이?
I mean, like, I don't know.
야, 요새, 요새 이런 걸 어떻게, 어디, 어떻게 찾냐?
Can they give me?
뭐야, 이거 working 하는 거야?
No, you drink from it.
왜 이렇게 부러졌어? 근데 working 하는 거 같은데. 아우, 건들기도 싫다.
Probably has all sorts of nasty stuff on it.
It's not working.
Because it's broken in half.
근데 전기는 아마 저거 연결돼 있을 거야. 아이고. 하...
I wanna take a walk.
어?
I wanna take a walk.
왜?
Can we not sit here? People are smoking here.
What?
Can we not sit here? People are smoking.
아, 저 사람들은 저렇게 저런 음악을 틀고 싶을까? 아, 이제 그만 찍을래.
Mm, I